안녕하세요. 김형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냉감나무 영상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해서 이 영상을 잡아봅니다. 이 열매는 냉감나무 열매입니다. 저희가 어렸을 적에 칠십 년, 팔십 년 당시에 어, 못 먹고 돈도 없고 하던 시절에 즐겨 먹었던 냉감나무 열매입니다. 어렸을 적, 어, 추억이 생각나서 이 영상을 잡아봅니다. 그 당시에는 먹을 게 없던 시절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냉감나무 열매를 간식으로 생각하고 따먹었던 기억이 생각나서 영상을 잡아봅니다. 한번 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냉감나무 열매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은 썩 좋지는 않지만 옛날 생각에 그저 먹어볼만 합니다. 냉감나무, 냉감나무 열매입니다. 맛있네요. 옛날 추억의 냉감나무 열매. 가을에 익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익기 전에 지금 현재 이렇게 파랬을 적에 먹으면은 맛이 참 좋습니다. 옛날 기억나서 김형빈이가 고흥 고향에 온 김에 이 냉감나무 열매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합니다. 냉감나무 열매입니다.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 달지는 않지만은 약간은 씁쓸함하면서 여기에 과즙이 있어서 음, 맛있습니다. 추억이 생각나서 이 영상을 잡아 보았습니다. 이상 고흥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즐거운 주말 되세요. 이상 끝.